네, 아직 안 이뤘습니다. 예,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봉사 활동 마음으로 일하지만 이거 정치잖아요. 저는 정치인 됐고, 근데 제가 이제 저 first term이 5년이지만 한 5년 반이지만 그리고 if I'm fortunate enough to get reelected, 제가 거의 한 13년, 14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term이 다 끝난다면은 <clears throat> 5년 뒤에나 13년 뒤에나 제 일을 확실하게 했다면은 저는 사람들이 저를 볼 때는 정치인을 보는 게 아니고 public servant. 그러면 그렇게 이미지가 된다면은 제가 그 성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. 제 특별히 그 대학생 때, 대학생 전에 때 이렇게 꿈 생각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10년 뒤에, 20년 뒤에 보면은 되게 힘들 길 같고 힘들 거지만 걱정하지 말고 그냥 계획을 먼저 짠 다음에 step by step 한 개씩 한 개씩 앞에 있는 obstacle을 먼저 무너내시고 넘어가시고 그거 노력하시면은, 그리고 life라는 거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렇게 꿈꾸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그러면은 진짜 우리 하나님 믿으면서 어떤 가는 길을 어떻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아무리 힘든다고 생각해도 진짜 우리 한인 Korean들이 되게 그 diaspora만 넓은 게 아니고 우리 진짜 we're very passionate people. 그리고 성공도 진짜 그 Korean War 다음에 for South Korea to be one of the world top economies. 그거 떠나서 World Bank, Head of World Bank 한인, Head of the UN 한인. 진짜 우리 I believe this is going to be the decade for Korean Americans, for 한인들 all around the world. 근데 꼭 우리 한민족 안 까먹으시고 우리 다 같이 일하게 노력하고, 근데 그거 떠나서 the world is not just us. 같이 우리 먼저 우리끼리 organize 한 다음에 딴 커뮤니티라고 같이 일하는 걸로 노력하게 so we could have a more harmonious world. 그러니까 아무리 제 선거 힘들었다, 제 선거 큰 일이다. 당연히 큰 일이었지만 1970 때 얼마큼 더 힘들까? 그런 생각하면은 지금이 쉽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특별히 차세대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아무리 힘들 거라고 생각해도 부모님, grandparents, 우리 그 war-torn country, 그 Korean War 다음에 아무것도 없었을 때 그때 우리 어르신들이 얼만큼 고생해서 없는 상태에서 만들었는데 그게 힘듦이죠. 우리 지금 있는 거는 힘이 없어. 아니, it's not hard. It's easy. 우리 지금 여기까지 resource하고 opportunity 있다는 게 그러니까 없는 거 생각하지 말고 있는 거를 생각하시면서 계속 발성할 수 있게 생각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